반지름이 육 센티미터인 반구 모양의 그릇이 있다고. 반구 모양의 그릇이 이렇게 있대. 얘가 육 센티미터 잘 그리노. 자, 반지름 길이가 일인 구 모양의 구슬 세 개를 넣었대. 일짜리 구슬을 세 개 넣은 거죠. 세 개 넣은 거. 얘가 일짜리를 송송송 넣었다. 그랬더니 흘러 넘쳤대. 아, 오케이. 남아있는 물의 부피를 구해보라. 이 말은 이미 지금 가득 차 있어. 가득 차 있어. 부피에 가득 차 있다고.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에서 반띵한 것만큼 물이 가득 차 있어. 근데 그 물에서 빠진 거지. 뭐만큼? 이 구슬 세 개 들어오는 것만큼 물이 흘러 넘쳤다 이가. 그러니까 그만큼 물이 빠져 있는 거지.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물의 부피를 구하라고 하니까 결국 이 구슬 세 개만큼 뭐해라? 부피를 빼주어라 이 말이죠. 됐나? 괜찮네. 그럼 삼분의 사 파이로 묶어내시고 보면은 육의 세제곱은 이백십육이잖아. 거기서 반띵해라. 백팔이죠. 여기는 삼인 거지. 아, 끝났네. 사분의 삼 파이에다가 백오 하면 되겠네요. 약분할 수 있나? 삼, 삼, 구, 삼, 오, 십오는 사, 오, 이십에다가 파이 붙이면 되겠네. 됐나? 답은 삼 번 넘어갑시다. 엔드.